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매우 굉장히 무척 중요한 날입니다.
I think about that summer day when I went on my first date. We danced in an empty parking lot to a song I since forgot. And the first time I held
<clears throat> 이제 제가 수술을 한 지 이제 2달 정도 됐는데, 제가 퇴사를 할 때 질병으로 인한 퇴사를 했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실업급여를 위한 다른 서류들은 다 준비를 해놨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많이 나아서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의사 소견서가 필요해요. 그리고 지난번에 피검사했을 때 염증 수치가 좀 높게 나왔어서 오늘 피검사하면서 염증 수치도 이제 0으로 나와야 되는 그런 매우 중요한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 4, 5일 정도 식단도 좀 신경을 썼고, 오늘 아침에는 홍삼도 먹고 가려고요. 그리고 아침도 요거트.
Trying to find a word to describe.
다 흘렸네, 다 흘렸어 또.
I showed all my friends, now they like you. You're what's in the moonlight shadow so blue. Yeah, I like you. Yeah, I'll be there soon and I promise it's true. 'Cause I like you. It's been a while since we have been.
저 검사 시간이 9시라서 되게 오랜만에 출근하는 기분으로 버스를 타는데, 제가 그 허리 아플 때 출퇴근 시간이 진짜 힘들었거든요. 지하철이나 버스 탔을 때 손잡을 곳이 잘 없거나 의지할 곳이 많이 없으면 허리를 계속 지탱을 해야 돼서 와, 너무 힘들었었는데 오랜만에 그걸 느꼈어요.
오늘 오셔서 혈액 검사를 하시는 거.
네.
네. 혈액 검사 결과는 1시간 전후로 걸려요.
네네.
그래서 요거 검사하신 다음에 결과 나오면 선생님 진료하실 거라 3층 채혈실 가셔서 채혈 검사 먼저 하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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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시간 조금 더 걸릴 수 있거든요.
네.
네, 지나서 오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네, 이쪽에 팔 한번 올라가 주시겠습니까?
잠시만 눌러주시겠어요?
지금 피 검사하고 이거 결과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서 병원 밑에 있는 풀밭에 왔어요. 여기 입원했을 때 진짜 커피 너무 마시고 싶었는데 병원 밑에 풀밭에 있어서 엄청 좋았거든요. 오랜만에 이렇게 앉아서 먹는데 여기 카페처럼 돼 있어서 되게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염증 수치 정상이라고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잘 회복되고 있다고 해서 이제 약도 한 일주일치 조금 아플 때만 먹는 걸로 받기로 했고, 그리고 의사 소견서를 받아야 되는데, 소견서 없다. 그 소견서 들고 실업급여 신청하러 얼른 가야 돼요. 도착했습니다. 서울 서부고용복지센터. 질병 실업급여에 필요한 서류로는 퇴사 직전엔 9에서 13주 이상 휴식이 필요하다는 진단서가 필요한데, 요건 고용센터마다 기간이 다르니까 미리 먼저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되고요. 회사로부터 질병퇴사 확인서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치료 후에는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 의사 소견서를 받으셔야 합니다.
마지막 근무지에서 6월 20일까지 일하셨고, 자진퇴사이신데 질병이시네요.
네.
선생님 본인이세요?
네. 네.
원래 질병 자진퇴사 같은 경우에는 자진퇴사는 원래 요건이 안 되시는데 일단 상담 한번 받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저 예전에 받긴 했었는데, 네.
이쪽에서요? 아, 네.
그래서 서류 다 준비해서 오긴 했어요.
잠시만요.
네.
이거 신분증 들고요.
네.
바로 왼쪽 기계에서 29번 뽑고 바로 가시면 되세요.
아, 네.
네, 서류 다 갖고 오셨어요?
네.
다 가보세요.
1번 고객님, 28번 창구로 오십시오.
퇴사는 6월에 하셨는데 처음 초진을
제 그, 어, 네, 시술을 4월 달에 했고, 지금 수술을 7월 달에 했거든요.
선생님 이게 네.
그래서, 네, 그 전,
7월 달에 하셨어요? 그러면은 퇴사 전에 진단은 받으신 건데 그때 초진 받은 건 4월이었고 퇴사 직전에 또 따로 받으신 건 없으세요?
네네네.
그 4월에 받고 나서 따로 뭐 진단 받으신 거는 없으신 거예요?
그, 네, 그 진단서가 아마 바로 퇴사 직전, 어, 잠시,
예, 4월 18일이요? 아, 이번
바로 직전에 가서 받았는데 왜 날짜 그렇게 나왔지? 아, 이상하네.
아니에요. 선생님 받으신 거는 다 4월에 받으셨어요. 그리고 4주 4월, 이것도 4월. 일단 서류 조금 미비해요, 선생님. 그거는 진단서 그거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그거 맞춰서 갖다 주셔야 돼요.
근데 저희 그러면, 어, 그러면 만약에 제가 9주 이상 그거 받아서 가지고 오면 무조건 나오기는 하는 거예요?
네. 네. 아니에요. 무조건은 없어요, 선생님. 선생님이 이거 서류를 다 갖춰서 갖다 주시면 저희가 판단을 하는 거예요. 두 개 이제 조합해서 이 선생님이 정말 이게 비자발적인 퇴사로 간주할 수 있나? 저희가 보고 일단 제가 될 것 같다 그러면 결재를 올리는 거예요. 그럼 또 다시 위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세요. 그래서 거기서 반려가 될 수도 있고 제가 봤을 때 이건 어렵겠는데 그럼 제가 반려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선생님이 보시기에 이렇게 만약에 9주 이상 가지고 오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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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사 직전이 9주 이상이니까 선생님은 이제 이 진료 보신 게 4월에 받으셨다고 하셨잖아요. 그 이후에 또 여기 가서 진료 받으셨어요, 선생님? 4월 이후에?
네, 계속 갔었는데.
네. 그러니까 퇴사 직전, 그러니까 6월 기준으로 9주 이상이고 그전에는 13주 이상인데 보통 디스크로는 그렇게 길게는 안 써주세요. 그냥 심각하지 않으면은 그렇게는 잘 안 써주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가서 요청을 한번 해보시고 그렇게 다 만약에 갖춰져서 진단서 거기 써 있는 대로 그렇게 9주, 13주 이상, 선생님 4월에 가셨으면 13, 적어도 13주 이상 나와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제 조건이 안 되시면 그러면은 이거는 신청은 어려워요, 선생님.
그럼 제가 6월 날짜로 받아오면 9주 이상이고 4월 날짜면 13주로 해가지고 가지고 하면 되는 거죠.
네, 13주 이상, 그리고 이제 안전거리 필요하고 회사 생활 지금 어렵다. 그거 제가 색칠해 드린 거, 그 내용 다 들어가게 해주시면은 일단 그거는 돼야 기본적인 그 서류예요. 그렇게 기간은 그렇게 명시되어 있어야 저희가 검토라도 할 수 있어요. 일단은 거기 병원 가셔서 확인하시고 오셔야 되고,
아, 스트레스. 선생님, 그러면, 어, 그럼, 만약에 제가, 만약에 오늘 하면, 그, 원래 2주 뒤에 그, 원래 50만 원 네, 정도 들어오잖아요.
네, 네, 네. 1차 실업 인정일. 1차 실업 인정일 그 인정 금액 말씀하시는 거세요?
그거는, 네네네.
네.
그거는 이게 반려가 되든 안 되든 2주 후에 들어오긴 하는 거예요. 제가 재정에 지금, 네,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선생님 지금 이제 신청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선생님 인정이 되시면 저희가 이제 검토를 하고 결재를 올려서 오케이가 나면 그때 2주, 그러니까 그 사이에 오늘 만약에 서류 갖고 오신다.
그 후에요.
그럼 제가 검토해서 결재 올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일이나 모레나 그 위에서 검토하시고 된다 아니면 이거 반려해라 라고 이제 결재를 내주시잖아요. 근데 그러고 나면은 그러니까 만약에 통과가 되면 선생님 오늘부터 2주 뒤에 1차 실업 인정일 교육을 받고 나시면 그 다음 날에 입금이 되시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안 돼요?
그러니까 진단을 해주셨는데 여기 그 기간을 보니까요. 시술 후 시술이 4월 18일 날 시술을 하신 거잖아요.
네.
신경성형술. 그 후로 약 잠깐만요. 아, 잘 볼게요, 제가. 급하게 봐가지고. 시술했고 시술 후 약 2개월 이상 아파도요. 그래. 네, 이렇게 해서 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되면은 좋은데 일단은 제가 이제 뭐 기간은 이제 성실은 되니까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일단은 이 결재 올리고 만약에 뭐 그 위에서 이제 뭐 물어보고 하면은 뭐 소명이 필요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제가 말씀은 제가 요거 기반해서 말씀 잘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일단은 거의 결재 올라가 봐야 아는 거라 일단 선생님 이렇게 하면은 제가 이렇게 올리는 걸로 하고요.
네네네. 네.
보자, 선생님 교육 듣고 오셔서. 네, 교육 듣고 오셔서 접수 도와드릴게요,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그 이직 확인서는 제가 프린트가 안 되고 확인만 되던데 그냥 아, 네네.
이게 들어와 있어요, 선생님. 그 마지막 사업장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네, 들어와 있어요.
아, 네.
언제부터 기다리셨어요, 선생님?
저 계속.
점심시간이었는데. 아,
<laughs>
아까 뭐 전화로 주셨을 거예요?
네.
그랬구나.
거기서 실수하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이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너무 이게 밝게 웃으시니까 제가 아까는 마음이 좀 무거웠거든요.
그러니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상심하고 가셔가지고. 지금은 괜찮으세요?
지금 많이 훨씬 엄청 나아졌어요.
아, 아유.
<laughs> 저 허리 여기 받치고 있는 거 미오 마이오 방석 그거 저도 있거든요.
네. 에.
아까 보고 허리 많이 아프시구나 싶었어요.
아, 집에 앉아 있으니까, 아, 근데 괜찮습니다.
네.
다리가 조금 저리긴 한데, 네, 끝에 그 디스크라서.
진짜요? 네.
근데 뭐, 좀 운동하면 좀 괜찮고, 오래 앉아 있으면 그래요, 선생님.
어, 혹시 뭐 시술 같은 것도 하셨어요?
아니요, 저는 아니요.
음,
그 정도는 아니라서 운동으로. <laughs> 아니, 선생님은 젊으신데, 이렇게 젊고, 일찍 하셔가지고, 예, 고생하셨겠어요.
음. 아, 아니. 진짜 허리 진짜 관리 잘 하셔서 건강하셔야 돼요.
맞아요. 선생님 많이 아프셨나 보구나.
<laughs> 저는 걷지도 못했었어요.
아. 근데 선생님 운동하시면은 좋아지실 거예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혹시 제가 이거는 받아갖고 보완이 필요하거나 혹시나 뭐 불인정이 된다, 반려가 된다 그러면은 제가 이날 되기 전에 미리 제가 연락을 따로 드릴 거예요.
아,
연락이 없으면은, 그러니까 이때까지 연락이 없으면은 이제 인정 처리됐구나 생각하시면 거의 그냥 맞을 거예요, 선생님.
네.
근데 이제 오늘 접수하시면은 10월 4일 2주 뒤가 1차 실업인정일이에요. 이제 수요일인데 이때는 선생님 뭐 구직활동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교육만 받으시면 돼요.
네.
교육받기, 요 날 되기 전에 안내 문자가 둘 중에 하나 갈 텐데 보니까 선생님 150을 받으시거든요.
아, 네네.
광고고 광고 아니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그냥 교육 받으실 수 있어요.
아,
온라인으로 가능하면 온라인으로 받으실 거죠. 요 안내 갔을 때 하루 이틀 전부터 교육 들으실 수 있어요. 요 가서 교육 듣고 실업 인정 신청서 작성까지는 그 당일 아니어도 가능한데 작성한 거 전송은 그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10월 4일 0시부터 자정부터 오후 5시까지만 전송은 가능하거든요.
네네.
5시까지 시간 맞춰서 5시 전에 보내주시면 선생님 1차에 하실 일은 모두 끝나요. 입금은 요 1차 실업 인정일 다음 날이에요. 그러니까 10월 5일 목요일이 되겠죠. 1차에는 8일분만 지급이 되고요. 그 다음부터 2차부터는 28일치씩 그렇게 계산될 예정입니다.
저 이제 끝났고 이제 본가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Thinking that you were my everything, that you were never free. Too many Times I was left without response. You may think that I am crazy, but you know that I wouldn't do that once.
우동 전어 전어
Now I realize how much of a fool that I have been.
오늘 그거 맛있게 먹고 무빙 마지막 회 보면서 오늘도 계속 찜질하면서 자려고 해요.
Staying up in bed, but now I'm living without you in my head.
안녕.
Tell me what you want from me, 'cause I don't need a proof to see that I don't want you back. I never had feelings attached.
안녕.
Tell me what you're wishing for. You're wishing for us to be more. You never left a scratch, but I never had feelings attached to you.